30주년이라는 게 너무 놀라운데요. 뭔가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멋있는 일들이 이루어졌고 그 아카이브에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 아마도 티셔츠? <laughs> 나 crop top인 것 같아요. 평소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티셔츠에 작은 CC 마크가 적혀있는 미니백은 항상 아이코닉한 스타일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아이콘은 자기 의견과 자기 생각을 뭔가 명확하게 갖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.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답변이나 모두가 좋아할 만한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자신만의 시각과 관점을 통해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아이콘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클래식이요. 저는 평상시에 되게 모던한 음악을 선보이고 있지만 뭔가 제가 가보지 못한 시대에 대한 알지 못하는 그리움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번 컴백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제 곧 블랙핑크 월드 투어도 오르는데 이 여정을 마치고 나면 또 한 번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많이 기대가 돼요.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아이콘이 아닐까 싶은데 한 시대만 대표하기보다는 시대를 초월해 오랫동안 기억이 되고 회자가 되는 아이콘이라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Blackpink in your area 일 것 같습니다.